자, 카카오뱅크 간단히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SK스토어 퀴즈 맞추고 얼마 정도 돈 받기 해서 링크 타고 가시면 반값 특가라고 나옵니다. 그리고 네이버페이로 가겠습니다. 네이버페이에서 에이아이 집 찾고 체험하면 포인트 일만 원을 추천 백 명에게 주거나 네이버페이 앱을 생애 첫 설치하면 포인트 천 원을 즉시 적립한다고 합니다. 이것도 링크 남겨놓겠습니다. 앱 설치하면 포인트 천 원 즉시 적립이고, 다시 설명을 하면 이벤트 기간은 칠월 이십칠일까지이고 에이아이 집찾기는 팔월 이십오일 날 당첨자 발표를 한다고 합니다. 그리고 네이버페이 앱 첫 설치는 요 페이지에서 앱 찾기 요 페이지에서 하셔야지 천 원을 받는다고 합니다. 네이버페이 앱에서 하면은 저는 이미 다운 받아졌지만은 안 하신 분들은 여기서 앱을 다운 받으시고 그 다음에 들어가셔가지고 에이아이 집찾기를 눌러 주십시오. 부동산에서 에이아이 집찾기 눌러 주시면 질문이 나오는데 질문 다섯 개를 하면 됩니다. 그래가지고 질문 형식들은 여기 설명을 하고 있어요. 뭐 서초동 신혼 부부가 살 가장 좋은 아파트 이런 거 해가지고 다섯 개를 질문을 하시면 질문할 것이 없습니다. 이렇게 나올 때까지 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참여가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네이버페이 제가 가끔씩 올리는 단타줍줍 가벼운 마음으로 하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도 부탁드려요.